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속담 명언 고사성어 백이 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백삼십이 번 SpareTheRod and SpoilTheChild라는 속담 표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영국의 성직자 존 클라크가 천육백삼십구 년에 편찬한 영어 라틴어 속담 모음집인 Paremiologia Anglo-Latina에 실려있는 표현입니다. Spare the rod, 매를 아껴라. And 그러면 spoil the child, 아이를 망친다라는 뜻인데 귀한 자식 매로 키워라. 귀한 자식은 고생을 시켜라. 자식이 귀엽거든 때려서 길들여라. 아이가 잘못했을 때 꾸짖지 않으면 버릇없는 행동이 습관화될 수 있다는 의미가 됩니다. 근데 이 속담 표현은 성경 잠언편 십삼 장 이십사 절 말씀에서 유래한 것입니다. 내용을 파악하기 전에 고대 영어에서 어떤 단어가 티에이치나 이티에이치로 끝나면 그것은 현대 영어에서 에스로 끝난다라고 하는 걸 말씀드리고 내용을 봅니다. He that spareth his rod hateth his son. 매를 아끼는 사람은 자기 아들을 미워하는 것이다. But 그러나 he that loveth him, 아들을 사랑하는 사람은 chastens him betimes. 아들을 때맞춰서 혼내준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매를 들지 않는 부모는 자식을 진정 사랑하지 않는 것이며 진정 자식을 사랑하는 부모는 필요할 때 매를 드는 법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잠언편 이십이 장 십오 절 말씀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아이의 마음에 자리 잡은 미련함은 징계하는 매가 멀리 쫓아낸다. 미련할 것 같으면 매를 들어서 쫓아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 집회서 The Book of Sirach 삼십 장 팔 절 말씀입니다. 길들이지 않은 말은 거칠어지고 제멋대로 하게 버려둔 자식은 고집쟁이가 된다. 말이 거칠어질 것 같으면 매를 들어서 길들이고 자식이 고집쟁이가 될 것 같으면 제멋대로 하게 버려두지 말고 매를 들어서 바로 잡아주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니까. 집회서 삼십 장 십이 절 말씀에 이런 게 있습니다. 젊을 때 그가 고개를 숙이게 하고 어릴 때 그 옆구리를 때려라. 그렇지 않으면 그가 고집불통이 되어 네게 순종하지 않고 너는 그로 말미암아 마음의 고통을 받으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가 고통을 받지 않으려면 젊을 때 애를 고개 숙이게 하고 어릴 때 애의 옆구리를 때려라. 매를 들고 rod가 필요하다고 하는 것이네요. 영국의 작가 윌리엄 랭글랜드가 천삼백칠십칠 년에 쓴 시 The Vision of Piers Plowman, 농부 피어스의 꿈이라는 작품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라틴어로 Qui parcit virgae odiit filium. 이것을 영어로 옮기면 이렇습니다. He who spares the rod hates his son. 매를 아끼는 사람은 자기 아들을 미워하는 것이다. 미워하지 않거든 매를 아끼지 말아라고 하는 것이네요. 영국의 소설가 이사벨라 뱅크스는 천팔백칠십육 년에 편찬한 소설 맨체스터맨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Spare the rod and spoil the child had not been abolished from the educational code fifty-five years back. 매를 아끼면 아이를 망친다라는 말은 오십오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교육 강령에서 폐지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이전에는 매를 아끼면 아이를 망친다라고 하는 것이 교육 강령의 철칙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속담 표현이 적용될 수 있는 예를 봅니다. 첫 번째, My son Harry's teacher and I, 내 아들 해리의 선생님과 나는 아들이 학교와 집에서 버릇없게 구는 것이 너무나도 걱정되어서 아이를 child psychiatrist, 소아 정신과 의사에게 데려가 보기로 했습니다. 엄격하게 꾸짖는 것, punishment를 옹호하는 입장에 있는 남편은 매를 아끼다가 자식을 망친 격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In nineteenth century Britain people. 십구 세기의 영국인들은 매를 아끼면 자식을 망친다는 격언을 옳다고 그대로 믿었습니다. 아이들은 집과 학교에서 품행이 나쁘거나 심지어 철자법이 틀려도 children were beaten severely, 호되게 매를 맞곤 했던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Beating children. 아이를 때리는 것이 효과적이라고 여겨지는 않지만은 매를 아끼면 자식을 망친다는 말도 있듯이 고의적 비행에 대한 적절한 체벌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만 children, 아이들은 where the limits are, 어디까지가 한계인지 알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아랍 속담에 자녀 교육은 단단한 돌을 따다듬는 것과 같다는 말이 있습니다. 단단한 돌을 따다듬는 게 어렵겠죠? 자녀 교육도 마찬가지로 어려운 것입니다. 필요할 때 매를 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덴마크 속담에 소금이 빠진 고기와 교정받지 않는 아이는 부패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고기가 부패하지 않으려면 소금이 필요하듯이 아이가 부패하지 않게 하려면 교정을 해야 되는데 교정하는 수단으로 매를 드는 것이 있다라고 하는 거네요. 그죠? 십삼 세기 프랑스 우화집 Le Roman de Renart 여우 이야기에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나쁜 짓을 하지 않으면 그 누구도 교정되지 않는다. 이 나쁜 짓을 하지 않으면이라고 하는 것은 매를 들지 않으면, 벌을 주지 않으면을 은유한 표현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말 속담에 이런 것도 있습니다. 매 끝에 정든다. 매로 키운 자식이 효성이 있다. 귀한 자식 매로 키워라. 그리고 귀한 자식 매 한 대 더 때리고 미운 자식 떡 한 개 더 주랬다. 미운 놈 떡 하나 더 주고 예쁜 놈 매 하나 더 주랬다라는 말들이 있는데, 그래서 귀한 자식, 미운 자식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자식이 귀할수록 그 자식을 잘 기르려면은 매를 대는 등 엄하게 대해 버릇을 잘 가르쳐야 한다는 말이 되는데, 뭐 미운 자식, 귀한 자식이라고 하는 것은 운을 맞추기 위해서 쓴 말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세상에 미운 자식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죠? 근데 이 두 속담 표현은 이 한문 표현 여기에서 유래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명심보감의 자식의 교육에 관한 내용인 훈자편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연하다여봉, 증하다여식. 사랑하고 귀여운 아이에게는 다여봉, 몽둥이를 많이 주어라. 몽둥이는 매를 의미하겠죠. 증하다여식, 미운 아이에게는 다여식, 먹을 것을 많이 주어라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조선시대 실학자 이덕무가 천칠백칠십오 년에 저술한 아동과 부녀자 및 선비를 위한 교육서이자 규범서인 사소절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증아다여병, 애아다여타. 요 병자는 떡병자입니다. 먹는 떡, 시루떡 같은 떡. 미운 아이에게 떡을 많이 주고 애아다여타. 사랑하고 귀여운 아이에게는 매를 많이 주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속, 이 한문 표현에서 이 두 속담이 유래했다고 볼 수 있겠어요. 자, 그럼 이번 시간에는 SpareTheRod and SpoilTheChild. 매를 아끼면 아이를 망친다라는 의미의 속담과 관련 명언들을 살펴봤습니다. 시대가 변천함에 따라서 요즘에는 아이가 귀엽기만 한 나머지 과보호를 하면서 부모가 가정에서 자식에게 매를 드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봅니다. 그러나 보호의 도가 지나치면 아이는 독립정신이 결여된 겁 많고 의지력 없는 성격의 소유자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세 살 적 버릇이 여든까지 간다라는 속담에서 알 수 있듯이 애정의 눈이 어두워 귀엽게만 다루어 가다가는 애가 삐뚤어져서 아이의 장래를 그르치기 쉬운 것입니다. 말 안 듣는 아이를 조용히 타일러서 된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매를 들어서라도 올바르게 가르쳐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체벌을 할 때 감정이 개입되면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매를 들 때에는 내가 너를 사랑하지 않으면 날마다 칭찬하고 살겠지만은 내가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잘 들라고 매를 든다라고 말해줘야 합니다. 또 무엇을 어떻게 잘못했는지 숙지시킨 후에 몇 대를 맞아야 한다고 미리 말해주고 볼기나 종아리 또는 손바닥을 많이 아프지 않게 때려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조선시대 풍속화가 단원 김홍도의 서당이라는 그림을 보면은 아이가 훈장 선생님한테 사랑의 매를 맞고 난 후에 우는 장면이 나옵니다. 또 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선생님이 되는 것을 교편을 잡는다라고 말하는데 이 교자가 가르칠 교자, 편자가 채찍, 회초리, 매의 의미를 지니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을 가르치는데 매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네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영어 문장 하나를 소개합니다. A boy should learn right from wrong at his mother's knee or across his father's입니다. 아이는 배워야 한다고 하는 거죠. 어머니의 무릎에 앉아서 자유로운 가르침으로, 그리고 아버지의 무릎에 가로뉘어져서 볼기를 맞으면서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가를 배워야 한다고 하는 겁니다. 현대사회에서도 사랑을 바탕으로 한 아버지의 엄격함과 어머니의 자유로움은 자녀의 균형 잡힌 성장을 위해 중요한 것입니다. 지금까지 영손이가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